안녕하세요, 황성입니다. 지난밤 에이아이 대장주 엔비디아가 예상치를 뛰어넘는 깜짝 실적을 발표했음에도 불구하고요, 이 시간의 거래에서 주가가 하락하는 충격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. 이 여파로 오늘 국내 반도체 관련주들 힘이 없죠. 에이아이 열풍이 식은 건가? 반도체주 끝인가? 이런 걱정 많이 하실 겁니다. 하지만 오늘 주주님들께 저는 이 삼성전자는 오히려 이 기회를 통해 더 강해질 것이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 이유는 엔비디아가 실적을 잘 냈는데도 주가가 하락한 이유를 먼저 간단히 짚어볼게요. 시장의 기대치가 너무 높았던 것도 있지만 차세대 에이아이 칩인 이 블랙웰 생산 지연 그리고 중국 수출 관련 불확실성이 크게 작용했습니다. 특히 중국 수출은 미국 정부와의 복잡한 이해관계가 얽혀 있죠. 그런데 바로 이 지점에서 삼성전자에게 기회가 찾아왔습니다. 삼성전자의 미국 텍사스주 테일러 파운드리 공장이 드디어 본격적인 가동 준비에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이 가동 준비에 박차를 가하는 결정적 배경은 테슬라와의 이십이조 칠천억 원 규모의 반도체 공급 계약이에요. 삼성 파운드리 역사상 단일 고객으로는 최대 규모의 계약입니다. 그동안 수주 부진이라는 꼬리표가 붙었던 이 삼성 파운드리가 이번 테슬라와의 계약으로 기술력에 대한 신뢰를 다시 한번 확고히 다졌다고 볼 수 있는 거죠. 테슬라가 단순히 자동차 회사냐? 아니죠. 자율주행, 휴머노이드 로봇, 에이아이 슈퍼컴퓨터 등 에이아이 생태계 확장에 전력을 다하는 기업이에요. 이런 테슬라의 핵심 에이아이 반도체를 삼성이 만들게 된 거예요. 이는 엔비디아와 티에스엠씨가 치열하게 경쟁하는 이 글로벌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에서 의미 있는 성과를 거두었다, 이렇게 보여줍니다. 얼마 전 이재용 회장과 젠슨 황 엔비디아 씨이오가 뜨거운 포옹을 나눈 장면, 제가 바로 지난 영상에서도 알려드렸어요. 이건 바로 기업 주도의 에이아이 반도체 동맹이 시작되고 있다, 이걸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. 물론 엔비디아 주가 하락으로 단기적인 시장 변동성 있을 수 있죠. 근데 삼성전자는 테슬라 계약과 이 테일러 공장 가동이라는 두 개의 거대한 날개를 달고 있잖아요. 엔비디아가 중국 시장 불확실성이라는 이 리스크를 안고 갈 때 삼성전자는 미국 시장에서 기술력 신뢰와 공급망 안정성이라는 강력한 무기를 확보한 겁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행보는 단기 주가 등락을 넘어 글로벌 에이아이 반도체 지형도를 바꾸는 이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 평가하거든요. 단기적인 흔들림에 불안해하기 말, 불안해하지 마시고요. 이 장기적인 성장 잠재력에 집중하는 게 현명한 투자의 자세다.
그래도 주가가 조금 심심한 건 어쩔 수 없잖아요. 제가 잠시 뒤에 차트 보여드릴 건데, 그래서 제가 최근 주가가 주춤할 때 수익의 맛을 이렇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어요. 전일은 에스엔시스 시초가로 알려드렸고요. 그리고 지난주 티에이치엔이라든지 아이비전웍스 그리고 대한광통신 문자로 다 보내드리면서 단기적으로 십에서 이십 퍼센트 급등을 다 안겨다 드렸습니다. 아직까지 신청 안 하신 분 많으시더라고요. 지금 영상 고정 댓글에 보면 이렇게 네이버 설문조사 진행하고 있거든요. 여기 참여만 해주시면 누구든 이렇게 문자로, 근데 무료예요. 마침 말씀 잘 드렸는데 아예 무료입니다. 금전 요구나 이런 게 전혀 없어요. 앞으로 쭉 무료입니다. 중간에 유료전화 이런 것도 전혀 없고요. 그리고 오늘 우리가 좀 긴급하게 파헤쳐볼 기업, 제가 차트 보기 전에 간략하게만 좀 알려드릴게요. 꿈의 암치료라고 불리는 이 중입자 가속기 관련 대장주, 이건 너무 늦기 전에 좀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제가 급하게 좀 준비를 했습니다. 과거 중입자 이 관련 소식에 폭발적인 주가 상승을 보였던 종목인데 과거 며칠 만에 오백 퍼센트가 넘게 올랐어요. 시장의 뜨거운 관심을 한 몸에 받았었죠. 근데 최근 들어서 이 중입자 가속기 관련 이슈가 이제 슬금슬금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기존 방사선 치료와 달리 암세포만 정확하게 골라 파괴하고 이 주변 정상세포에는 거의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. 꿈의 치료예요. 근데 비싸죠. 부작용이 적고 치료 효과는 훨씬 뛰어난데 이 놀라운 기술의 핵심이 바로 정밀 알에프 제어 시스템입니다. 중입자를 가속하고 정확한 위치에 조준하는 데 필수적인 기술이에요. 근데 이걸 오늘 언급드릴 이 기업, 국내 유일하게 개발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신가요? 다시 말해서 중입자 가속기라는 이 거대한 시장이 열릴 때 핵심 부품을 독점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강력한 경쟁력을 갖췄다는 겁니다. 단순히 테마주에 묶여서 오르는 게 아니라 핵융합 에너지, 바이오 가속기 사업 등 첨단 과학기술 분야에서 꾸준히 기술력을 쌓아온 이 기업, 진정한 가치가 이제는 시장의 빛을 볼 때가 왔다. 어, 정말 어마어마하게 저는 상승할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. 특별한 이유는 제가 방금 말씀드렸듯이 주가는 지금 과거 대비 바닥이에요. 근데 최근 이슈가 나오니까 이제는 과거의 영광을 찾으러 올라갈 거라는 거죠. 근데 이 기업 간단합니다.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이렇게 설명이나 댓글 고정에 네이버 지금 설문조사 진행하고 있어요. 황성의 진짜 주식 이야기라고 해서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만 좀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체크해 주신 후 문자 받을 연락처만 남겨주신 다음 제출만 눌러주시면 돼요. 너무 어렵지 않죠? 십 초, 이십 초면 누구나 다 하실 수 있습니다.
그럼 이제 중요한 차트 한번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단기 조정 국면에 지금 들어왔어요. 조정 국면이라기보다는 박스권 행보죠. 금일 칠만 원 부근 지금 왔다 갔다 약보합에서 밀리고 있는데 불안해, 불안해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거래량 보면 극단적인 투매는 아니거든요. 투매 형태를 보였다면 불안했을 텐데 지금은 조정 성격에 가깝습니다. 단기 이평선 이탈이 조금 눈에 띄는데 모멘, 단기 모멘텀은 둔화가 된 게 맞아요. 다만 중장기 이평선 보면 여전히 위로 움직이고 있어요. 상승 추세는 아직 유효하다. 최근 영상에서 계속 언급드렸고요. 추세적으로는 상승 파동 속 조정 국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매물대 구간을 보면 요 칠만 원 초반대 그리고 저는 한 육만 칠천 원에서 육만 팔천 원 부근까지는 이 장기 이평선이 든든하게 받쳐주고 있고 구름대도 두텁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지지는 굉장히 두텁다. 근데 상승 시에 이 칠만 사천 원이 강한 저항대 역할을 하겠죠. 뚫어준다면 저는 칠만 팔천 원, 팔만 이천 원 요렇게 본다. 계속 영상에서 언급을 드렸고요. 지금은 딱 과, 이 거래량만 보시면 돼요. 과도하게 터지지 않은 패닉 셀이라기보다 그냥 단기 차익, 차익 매물이 그냥 주도한 걸로 보여요. 물론 최근 외국인과 기관 수급이 유출이 좀 반복되고 있습니다. 근데 엔비디아 수주 여부, 퀄테스트 여부가 향후 방향성을 가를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거거든요. 일단 일 차적으로 칠만 원, 그리고 한 육만 칠천 원 부근까지는 어, 눌러줄 수도 있다. 저는 요렇게 보고 있고요. 흔들림에 이제 변동성이 흔들리기보다 큰 그림에서 추세와 지지 확인하면서 대응하시는 게 좀 중요해 보입니다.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